과연 믿을 수 있는 재료들이 여기 들어갔는가? 얘들한테 정말 좋은 게 맞는가? 삼십 그램에서 성장을 안 하던 애였는데 저희가 개발한 슈퍼푸드를 먹더니 거짓말 아니고 사십 그램이 돼버렸어요. 제가 이거 깨끗하게 안 키웠으면 어떻게 먹겠습니까? 그죠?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하이누의 대표 이주한입니다. 원래는 누에를 키워서 건강식품으로 판매하고 있었는데 지금 새로운 이십 대, 삼십 대 같은 경우에 누에라는 곤충, 이 벌레를 먹는다는 걸 사실 상상하기 힘들어합니다. 우선 누에가 좋다는 걸 먼저 알리기 위해서 사람 말고 다른 데다 쓸 수 있는 게 없을까라는 의문을 처음 가지게 되었어요. 반려견, 반려묘 사료 시장에 들어가니까 살아남기가 좀 힘들다 생각해서 사실 곤충이라는 거는 햄스터나 설치류, 파충류, 양서류들이 자연에서 먹는 곤충이었네? 이런 생각을 해서 네이버 카페를 먼저 찾기 시작했어요. 파충류 시장이 굉장히 크다는 걸 알게 되었고 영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파충류 시장의 첫 진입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나라 누에 산업이 가장 부흥했었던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실크를 생산해서 해외 수출해서 달러를 버는 게 가장 첫 번째 목표였고, 칠십 년대, 팔십 년대가 되면서 인건비가 올라가고 누에를 키우기 어려운 사정이 되면서 천구백구십 년대 말에 당뇨에 좋은 식품으로 판매가 됐었고, 이천이십 년대 정도에는 홍잠이라고 하는데 익은 누에를 가지고 치매나 알츠하이머에 걸린 분들에게 누에를 섭취하면 좀 더 완화된다든지 그런 연구 결과들이 밝혀지면서 식품으로 계속해서 판매가 되고 있었고, 현재도 누에의 가장 많은 양들이 식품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누에가 인간의 건강에 이로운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누에는 오로지 뽕잎만을 먹고 평생을 산다. 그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먹는 것이 건강과 가장 직결된다라고 생각하는데, 뽕잎 같은 경우에는 식물 잎 중에는 단위 무게당 단백질 함량이 가장 높고 필수 아미노산, 비필수 아미노산 포함해서 아미노산이 십팔 종이나 발견됩니다. 그리고 미네랄은 열 가지, 비타민은 다섯 가지. 이 뽕잎을 누에들이 그대로 그걸 다 소화해서 체내에 축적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누에는 아주 고급 단백질이라고 하는 이유가 이 훌륭한 아미노산들이 모인 단백질의 집합체이기 때문입니다. 슈퍼그린이라는 이름을 지었는데요. 생누에를 사용하시는 고객님들께서 많이 말씀해 주시는 게 누에를 먹이면 녹즙이 팡팡 터진다 이런 소리를 많이 하세요. 누에 몸속에 들어가 있는 뽕잎 때문에 그렇게 얘기해 주시는데, 해당 제품은 누에가 들어감으로써 아주 고급화된 단백질이다. 다른 슈퍼푸드와 동일하게 함량은 똑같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 있는 단백질의 구성체인 아미노산들의 질이 아주 높다.
가장 추천드리는 건 데일리로 매번 feeding을 하시는 게 가장 좋지만 금액적으로 조금 부담스러우시다면 베이비에서 준성체로 넘어가는 성장기 또는 준성체에서 성체로 넘어가는 급격한 성장기에 feeding을 하시거나 아니면 산란 중인 암컷 성체들 그리고 mating이 끝난 수컷이나 암컷들에게 케어용으로 사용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누에조차도 만지기 어려우신 분들이 누에 가루를 사용하셨었고 이것조차도 비율이나 먹이시는데 어려움이 많으시더라고요. 사실 저 또한 crested gecko를 키우면서 가장 불편했던 게 과연 믿을 수 있는 재료들이 여기 들어갔는가, 그리고 얘들한테 정말 좋은 게 맞는가가 궁금했었어요. 그런 다양한 문제들이 생기다 보니까 누에 가루가 들어간 슈퍼푸드를 개발하게 되었고, 누에 같은 경우에는 항산화 물질이 굉장히 많은 곤충이기 때문에 꾸준하게 섭취하면 건강관리나 향후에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건강 질병 문제에도 예방이 가능하다고 판단했고, 다른 동물 실험으로도 확인된 사례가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건강하고 안전하게 우리 곁에 오래 있을 수 있도록 바라는 마음에 이걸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안전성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뒀던 것 같습니다. 다른 누에 농장들 중에서는 농약을 치는 농장들도 있습니다. 풀과 벌레들과의 싸움이 힘들기 때문에. 그런데 저희는 일 년 연중 누에를 키우기 때문에 농약을 하나도 치지 않는 누에를 가장 핵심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직접 눈으로 보고 직접 이 밭을 관리하면서 키운 누에들만 사용해서 crested gecko들에게 안전한지, 잘 먹는지, 먹었을 때 건강적으로 이상이 없는지, 건강의 이상성과 섭식성에 대해서 테스트를 가장 중점적으로 했어요. 그래야 먹이잖아요. 어, 사실 슈퍼푸드를 잘 먹을지 안 먹을지 걱정이 많았는데 실제로 시제품을 여러 소비자들과 breeder분들에게 나누어 드려봤는데 너무 잘 먹는다고 변 상태라든지 변의 냄새라든지 아이들이 좀 더 건강해 보인다라는 피드백을 많이 주셔서 네, 저희도 많이 키우고 있습니다. 슈퍼푸드 먹는 것도 한번 같이 보러 가시죠. 네, 지금 양쪽이랑 뒤편에 있는 게 제가 사육하고 있는 crested gecko들이고, 저희가 지금 현재 여기 데리고 있는 친구들은 칠십 마리 정도 되고요. 마침 우리 브루노하고 폴이 낳은 알이 새끼로 태어나가지고 알을 깨고 나와서 해칭돼가지고 이 친구들은 모두 저희가 개발한 슈퍼푸드를 먹고 자란 이 엄마 아빠에게서 태어난 베이비들입니다. 슈퍼그린을 개발한 이후부터는 모든 개체가 다 슈퍼그린만 먹었습니다. 대체적으로 아이들이 밥을 먹는 활동이 좋다, 긍정적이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 전에 이 슈퍼푸드 저 슈퍼푸드 많이 바꿔가면서 먹였을 때는 뭔가 이것도 싫어하고 저것도 싫어하는 친구들이 있었는데 이 슈퍼푸드는 호불호가 크게 갈리지 않는 느낌이다라는 게, 얘가 엄청 까다로워요. 해외 슈퍼푸드, 국내 슈퍼푸드 다 사서 먹여봤는데 잘 안 먹었는데 삼십 그램에서 더 이상 성장을 안 하던 애였는데 저희가 개발한 슈퍼푸드를 잘 먹더니 사십 그램이 돼버렸어요.
삼 개월 만에. 진짜 고맙죠. 성체부터 베이비, 준성체 이렇게까지 다 한번 feeding하는 거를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슈퍼푸드부터 만들러 가보시죠. 처음에는 조금 성체 전용으로 꾸덕하게 만들어서 케찹 농도 정도라고 하거든요. 그 농도에서 성체들 밥을 다 주고 나면 조금 더 묽게 준성체용으로 쓰고, 준성체들이 밥을 다 먹고 나면 베이비들은 훨씬 더 연하게 만드는, 그래서 슈퍼푸드가 남지 않도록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에가루가 섞여 있는 슈퍼그린을 사용하시면 바로 물만 주고 섞어도 편리하게 섞을 수 있기 때문에 누에가루를 따로 쓰는 불편함을 없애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요거를 성체부터 먼저 feeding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영 점 오 밀리미터도 못 먹어가지고 막 맨날 털고 하던 폴이었는데 요새는 뭐 일 점 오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도 그냥 뭐 순식간에 한 이, 삼 분 만에 다 먹어버리니까 어휴, 이 혀를 낼름낼름 할 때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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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그래서 자기가 이렇게 혀를 끝까지 내미는 거는 받아 먹는다는 거잖아요. 성체입니다. 얘도 삼십칠 그램 정도. 그래서 턱을 닦을 때까지 조금 더 주시면 됩니다. 준성체입니다. 십구 그램 정도 되는. 한번 이렇게 핥기 시작하면 계속해서 주사기로 아주 약하게, 저는 주사기를 입에 다 있지 않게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고, 슈퍼푸드가 자연스럽게 혓바닥 쪽으로 나오는 것. 그리고 이렇게 고개를 들어서 이제 소화를 하기 시작하면 한번 멈춰줍니다. 생누에도 엄청 잘 먹거든요. 옳지. 딴 데 쳐다보는 것 같지만 누에를 탁 쳐다보면서 스피어 가라! 지금 누에 홍보하는 영상이 아닌데, 그죠? 어머머머머. 뭐지? 즙, 누에. 누에도 잘 먹기 때문에 거의 육 대 사 비율로 섞어도 잘 먹었고, 뭐 이 정도 슈퍼그린 정도면 아주 그냥 뭐 밍밍하죠. 누에 가루가 너무 작다. 누에 가루 좀 더 태워와라 형. 누에 가루 좀 더 태워와. 이거 이걸로 못 버텨. 오월 이십구일에 태어난 아이입니다. 그래서 고개를 이렇게 살짝 들면 이제 먹겠다는 의지를, 자, 한번 삼킬 때까지 기다려줬다가, 이 주사기 조절이 아주 중요합니다. 너무 많이 확 짜버리면 입에 뭐가 묻는 느낌이 많이 들면 애들이 싫어해가지고, 얘는 삼 그램 정도 되니까 이제 영 점 사 밀리미터 정도 고개를 요, 요 정도 들면은 이제 한번 소화시킬 때까지 두는 거예요. 크레 같은 경우에도 애기들이랑 똑같아요. 애기들도 밥을 주고 이제 씹고 삼킬 시간 동안에는 더 이상 안 먹이거든요. 그러니까 얘들도 고개를 내리고 또 먹을 수 있다는 의사를 표현하면 또 밥을 주는 겁니다. 뭐 사실 저희가 슈퍼그린이 정답이다, 슈퍼그린만 먹여라, 이것도 사실은 옳지 않은 것 같아요. 누에도 먹이고 귀뚜라미도 먹이고 mealworm도 먹여보시고 여러 가지를 다양하게 먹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슈퍼푸드도 여러 가지 맛, 다양한 맛을 골고루 먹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제 태어나서 탈피를 완료하고 오늘 저에게로 온 친구입니다. 사료의 맛을 보지 못한 친구죠.
도전! 딴딴 따다단. 어? 입 벌렸다, 입 벌렸다. 줄까? 싫어. 살짝 코에 이렇게 살짝 묻혀줍니다. 어? 이거 뭐지? 응? 포기하면 안 돼요. Oh my god. 너무 잘 먹어. 태어나자마자 먹는 슈퍼푸드, 슈퍼그린. 누에 같은 경우에 화학적인 성분이나 중금속 이런 물질들이 다른 곤충에 비해서 체내 축적을 못합니다. 기본적으로 모든 곤충들은 체내 중금속이 축적되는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식품으로 사용할 때 이 중금속 수치를 낮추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곤충 업체들이 고민을 합니다. 하지만 누에 같은 경우에는 중금속이 체내에 들어오면 바로 즉사하게 됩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완벽하게 안전한 곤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이 누에 가루를 활용한 슈퍼푸드를 먹이시면 생누에를 먹이는 거에 구십 퍼센트 정도의 효과를 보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반적으로 건조 방법이 열풍 건조, 동결 건조가 있는데, 저희는 항상 영하 칠십 도에서 얼린 다음에 영하 칠십 도를 유지하면서 수분을 빼앗는 동결 건조 방식을 사용합니다. 왜냐하면 단백질 구조가 파괴되지 않기 때문에 영양 성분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동결 건조 방식을 선택해서, 견사선은 동물이 일 차적으로 소화를 하지 못하는 단백질 아미노산의 구성체입니다. 견사선이 비대해지기 직전 몸무게는 최대로 늘어나고 소화된 뽕잎이 가장 많이 저장되는 시기가 오령 삼 일입니다. 오히려 이오하모니 업체에다가 제발 만들어 달라고 간곡히 부탁을 했어요. 왜냐하면 아주 신뢰성 있고 전문성 있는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본인들의 제품만 만들고 본인들의 개체로 반드시 테스트한 제품을 판매하고 한국의 재료로만 슈퍼푸드를 만든다고 하셨어요. 또 하나, 미국에 이미 상당히 많은 breeder들이 이오하모니의 바이탈밀 제품을 쓰고 있다는 점, 국내에서도 많이 유통이 되고 있고, 대부분 오이엠 제조를 한다고 하면 잘 모르는 업체에다 그냥 사료 제조만 의뢰해서 받아서 내가 만든 제품이다 이렇게 파는데, 저희는 당당하게 제조업체를 밝히고 누에에 대한 영양 성분에 대해서 의뢰를 하고 그 성분을 잘 배합을 맞춰서 슈퍼푸드를 개발해서 누에로 신뢰성이 있는 하이누에, 슈퍼푸드로 신뢰성이 있는 이오하모니, 이 두 회사가 만난 작품이기 때문에 안전하고 신뢰성 있는 제품이다. 간편하고 기호성이 높고 특식이 아닌 데일리로 크레들에게 맛있는 슈퍼푸드를 feeding해보세요. 밥 먹으러 갈까?